다가 원래 백팔십 그램이 이제 조 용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근데 얘를 먼저 하는 이유는 얘가 시간이 걸려서예요.
음.
녹이는 시간.
녹는데?
음.
아,
소이왁스가 뭘까요? 네, 콩으로 만든 천연 왁스.
음, 음, 음.
오십 도 정도 뭔가 좀 올라갔는데 하면은 불을 확 줄여놔야 돼요.
음, 음, 음.
겉에 건더기가 좀 여러 개 있을, 여러 개나 아니고 좀 이렇게 있을 때 빼서 잔열로 녹이면 돼요. 그거는.
음,
최대한 그 좋은 성분을 남겨두려면 내 시간을 들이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음, 음,
그냥 그만큼.
음.
제가 이걸로 이제 보여드릴게요. 일단 뿌리고, 에센셜이라는 거는 분자가 작은 아이들이에요. 그렇다는 뜻은 뭐냐면 빨리 증발돼 버려요. 뜨거운 걸 만나면 얘네가 그냥 바로 증발돼 버리는 거예요.
아,
얘랑 얘랑 향기를 비교했을 때 페퍼민트가 훨씬 더 향이 세요.
음,
이건 이제 심지들인데요. 칠 센티미터 뭐 내외 지름이에요. 여기.
음,
얘가 심지가 굵기에 따라서 얘를 얼마 정도 태워줄지가 결정이 돼요.
음,
보통은 요걸 녹이는 동안에 캔들이었다면 여기다가 붙이는 작업을 했고 거기에 젓가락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놨을 거예요.
음, 음, 음.
하지만 우리는 워머용을 만들 거라서 끝이에요.
네.
밑작업이. 얘를 방울당 이십 방울이 일 밀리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음,
딱 봐도 레몬은 많이 안 나오는데 페퍼민트 향 확 남지 않아요 지금?
음, 맞아.
여기다가 제가 백팔십 그램을 부어드릴게요. 그냥 이거는 제가 할게요. 네, 백팔십 그램을 해놓고 여기다가 요거를 부으시면 돼요. 왜냐면 온도가 지금 매우 퍼펙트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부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냥 부어요?
네. 혹시나 들어갈까봐. 네. 요거를 하나를 가지고 <laughs> 아깝죠?
아깝죠, 한 방울.
네, 섞어주시면 돼요. 최대한 천천히 슬로우 슬로우, 공기방울 안 생기게 한다고 생각하면 약간, 약간 느낌이 오실 거예요.
음,
슬로우 슬로우 해가지고 요거를 저어주세요. 몇 번 저어요? 많이 저어주세요 라고 <laughs> 설명해요.
아, 네.
자, 그러면 이제 진짜 간편합니다. 부어주세요. 어디에? 여기에.
아하.
<laughs> 좀 식히는 중이고. 그 초가 있잖아요.
어, 어.
그러면 초 건들지 않게 겉으로 해서 보통 나, 부, 부어주시면 돼요.
아, 겉으로. 아, 아, 아.
절대 건들지 마시고 테이블에서 최대한 뒤로 가셔서 얘를 안 건드시면 됩니다.
그래, 예쁘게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쵸.
아, 네네네.
얘가 흔들리면 안 돼서 붓는 게.
이게 뭐 얘는 사실 뚜껑이 없기 때문에 그냥 여기가 natural soy candle 여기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뚫지 말고 그냥 이렇게 놓으면은 평소에는 먼지 가려주다가 이제 쓸 때는 요거 열어야죠.
음, 아, 어, 아, 그렇구나.
당연히 얘가 녹이려면 이렇게 열고 닫고 음, 요렇게 해서 음, 사진 찍으시면 돼요.
음, 너무 예쁘다. 완성됐습니다.
우와.